하이! 됐다.
야,
아!
공수 먼저 갑니다. 숫자는 빠지세요.
오야, 저거 뭐야, 개새끼.
야하! 으락캬.
너 때문에 자식.
짱놈 새끼 대가리. 야, 저거 잡아!
안 돼! 안 돼!
<laughs> 저거 잡아!
안 돼!
이번 게임은 히브호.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
그거는 녹화 키기 전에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연결은 된 거야?
Press A 눌러봐. 되네.
어? 됐다. 야, 씨. 어? 뒤졌다. 존나 멋있는 거.
<laughs> 어이구.
<laughs>
기본으로 갈게요.
네. 3, 2, 1.
슛. WSAD로 손 움직이고 I랑 O?
I랑 O? 어? I?
어디? 뭐야, 이거 나인데?
I O? I O가 뭐야? 아, 나 죽었어. 아, 이거 붙잡고 내려가야 돼.
아, 내 손을 잡아. 됐어. 그리고 형 저 오른손 잡아. 잡은 거야?
잡은 거야.
내 손도 잡고 있지?
어.
간다. 나!
어?
나 이씨!
뭘 놔야 돼?
<laughs> 오, 이거 그 손.
이거 놓고.
뭐야? 이렇게 한 게 아닌가? 됐네.
이거 어떡하냐? 벌써 어려운데?
자, 이거 내려가. 꺼져. 뭐야?
아.
어떻게 먹어?
하이! 됐다.
야, 병!
아!
아, 잘생긴다.
됐다.
나이스!
됐어. 아, 이거 놓으면 안 돼, 그럼? 올려놔! 올려놔! 감.
아니, 근데 이거 한 손만 쓸 수가 없는데? 아닌가? 되나? 와, 병, 형도 꺼져. <laughs> 저기 혼자서 먹을 수 있구나, 저거.
먹는 거 됨.
내가 이 코너에서 받을게. 됐다.
쟤, 놓다?
코인아, 코인아, 코인아. 그리고 가. 그리고 꺼져.
됐다.
저로 꺼져.
아! 아!
야. 야, 저거 잡아!
안 돼! 안 돼!
<laughs> 저거 잡아!
안 돼! 저거 왜 안 멈춰?
저 뭐냐?
저거? 라마?
먹히나? 안 먹히네.
아, 이거 빨리 못 깬다고 회방 놓는 거지? 저 썩을 놈 새끼가.
왜 그렇게 싸가지가 없다고?
아, 저 새끼 방구 끼잖아! 근데 안 보여.
나도. 야, 야, 아, 야바, 야바, 야바! 받아! 이것도 안 나오면 말이 안 돼.
좀 더 올라와봐, 이 새끼야. 아, 오케이.
됐다.
잠깐, 잡고 있어, 잡고 있어봐.
어.
야하! 가다!
됐지? 너다?
오호.
아, 이렇게 하는 거네.
이지. 으아! 전환급! 아이, 동생이 새끼.
아, 네, 아, 네.
6분? 이제 1스테이지 깬 거야? 회전. 아이, 병.
하, 하.
아! 머리 뜯기고 싶어! 슛. 병? 우와!
오, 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조졌다. 야, 다시 해, 다시 해.
아, 병!
<laughs>
먼저 간다! 족봐봐!
자, 자, 자. 나의 도움이 필요할 것이야.
야! 야! 전환!
캐치.
퍼킹 전환! 이 병! 간다. 슝.
어?
어머나?
근력!
오케이, 오케이, 다.
먼저 놓고. 오, 야, 저거 뭐야, 개새끼.
잘 피해봐. 근데 이거 어떻게 넘어가냐?
그니까.
이거 코인 논다, 코인 논다.
어.
갬플해, 갬플해. 숑. 이거 잡으면 안 되는데? 일단 나 넘겨봐.
어.
아니다. 기다려봐. 아니, 저 벽 못 잡나? 오!
어! 아!
아니!
아, 난 살아있을 가치가 없어.
대가리 쌍놈 새끼.
이씨, 너 때문이잖아.
쌍놈 새끼. 대가리 쌍놈 새끼.
진짜 더럽게 못다. 그러면 관성으로 보내지 말고 너 저쪽 벽에 벽 잡아봐.
촤!
이러고 붙어서 넘어가 보자.
이거 갬플로 넘어가고. 여기로? 아, 극한의 완력. 예.
그 맞아? 그 맞아?
예!
어. 왔어.
예! 나 문손 잡고 있는 거야. 제가 잡고 있지. 그러면 오른손을 놓고 차.
아니. 어,
오른손을 놔야 돼. 여진이 잠깐 개인 났다, 개인 났다, 개인 났다, 개인 났다. 으악! 네, 버스 뻗어.
잡아! 잡아!
올 수 있어?
가다?
위로, 위로, 위로 붙어와야 돼. 나이스.
아!
오케이.
아!
아, 어휴, 어휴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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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지.
Easy peasy.
아, 5분이면 이지. 코인 저 끝에 있다.
아, 확인. 고수 먼저 갑니다. 초짜는 빠지세요.
할.
합심해야 돼, 합심해야 돼. 오이, 어머나! 응, 나 먼저 갈게. 나 어디 감? 응, 나 먼저 갈게. 나 어디 감?
<laughs> 동전 개꼬와.
에.
그럼 나 이거 던져야 되는데? <laughs> 관상! 으랴차 후야 으락캬. 다시 잡아 다시 놔.
<laughs> 지랄을 해요.
흡! 어, 됐다. 굴러가지 마.
오, 오, 오.
멈춰! 멈춰 이 새끼야! 멈춰!
동전에는 브레이크가 없어.
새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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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쌍놈.
아유, 또 이 몸이 나서야겠구만. 아, 올라가서. 아, 점? 아! 어? 뭐냐 이거. 아, 이게 호출 버튼이네.
아, 뭐야, 그럼 금방 깨겠네.
뽀뽀.
이거 그냥 내가 조종할 수 있는 거야?
잡고 컨트롤하면 돼.
어. 아니, 개사기.
아, 하나 있어서 안 되는구나.
아이샹! 원래?
풍선들도 못하면 파일럿의 역량이 아닌가 의심이 됩니다.
해봐. 본인이 해봐. 쌍. 응, 안 줄 거야. 응, 안 줄 거야.
주세요.
응, 안 줄 거야. 안 돼, 가져가! 이거 두 명이 타면 너무 무거워. 형은 타지 마. 밀어버리기. 야, 야발.
어? 호출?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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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스, 스.
<laughs> 이엠병. 내가 저기 적진 침투해 있을 테니까 코인 던져. 여기. 여기로 던져. 나 여기다 꼬리 나면 돼. 보이지, 이거 잼잼이? 여기야, 여기야, 여기야. 여기야.
우와!
<laughs> 어이구.
아! 근력!
<laughs> 밧줄이 저게, 맞, 저게 맞아?
으아! 아이고, 힘들어라. 올라가! 올라가!
여기요.
올라가! 다 왔어!
여기요.
제발! 허!
여기요.
허!
야, 밀어줘야 돼. 팔 뻗어, 팔을 뻗어. 팔 못 뻗어? 팔을 뻗어야 돼. 거기 가시야, 가시야! <laughs> 씨발.
아!
야, 이건 됐다, 이건 됐다. 팔 내려, 팔 내려, 팔 내려, 팔 내려.
간다!
으아, 씨발.
아! 허, 허.
뭐야?
꺼져, 필요 없어!
저 선 뭐야? 잡을 수 있는 거 아니야, 그 선? <laughs> 얼마나 안타까우면 저런 개꿀 맞돌이를 주냐.
필요 없다고!
병. <laughs> 쓰자. 주는데 왜 안 써? 중간에서 만나요. 잡았다.
하고.
줄 놔. 응.
하. 예.
아야!
어.
동전만 살려! 병.
어.
저 줄도 좀 줄 거면 좀 더 <laughs> 가시 안 찔리고 그런 대로 주던가.
<laughs> 줄 말고 드릴 하나만 빼주세요.
이걸 잡아. 이걸 잡아. 이걸 잡아. 놔, 이 새끼야, 놔.
<laughs>
<laughs> 닿을 것 같기도 하고. 오, 닿았다.
됐다.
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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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 나도 놔. <laughs> 나이스.
어, 살렸다, 살렸다, 살렸다.
나이스.
참아.
최소한의 반경으로. 근데 이거 어떻게 가, 이제?
그러게.
나 가운데까지 뛴다.
어.
하나, 둘, 셋. 잠깐만! 코인 살렸어!
어, 됐어.
코인을 살렸어!
코인 살려, 코인 살려. 내가 갈게.
근데 이거 이제 어떡함? 아니, 코인만 던질 수 있지 않을까? 히야! <laughs> 어이구, 됐다.
쉣.
어머나, 어디가? 내려! 나이스.
에, 풍선으로 와.
보였다. 빈틈의 실!
빠.
다 왔지롱이.
어.
용. 20분은 10분.